여기는 김포 구래동에 위치한 갈비본질입니다. 실내는 넓고 깔끔했습니다. 김포 금쌀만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 작은 거 하나에도 신경 쓰시는 것 같네요. 갈비버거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빵과 샐러드입니다. 밑반찬들이 상당히 정갈하고 깔끔합니다. 에피타이저로 스프가 나왔는데 괜찮았습니다. 예쁘게 생긴 숯불에 갈비를 구워봅니다. 숯불향이 은은하게 코끝을 자극합니다. 쟁반 비빔냉면도 주문했습니다. 소주 한 잔과 먹은 초점입니다. 불향이 은은하게 나는 달달한 갈비 맛입니다. 파김치와도 양파와도 잘 어울렸습니다. 비빔냉면은 갈비에 싸먹으니 너무 맛있었습니다. 갈비버거 만드는 방법은 1. 빵 2, 3초 굽기, 2. 야채 샐러드와 소스를 취향껏 맞게 넣어주기, 3. 맛있게 먹기. 불맛 가득 수제갈비버거는 먹는 재미와 만드는 재미까지 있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